네, 12.3 내란 당일날 대검 고위급 검사가 방첩사에 연락을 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서로 소통을 국정원하고도 연락을 주고받고 하면서 결국 선관위에 출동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고위급 검사 2명이 출동하고 서로 연락을 방첩사와 국정원과 취하고도 검찰은 내 식구 감싸기로 내란 진상조사에 가담했던 검찰에 대해서는 수사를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2월 4일 00시 37분, 00시 54분 대검 선임과장과 방첩사 대령, 국정원 처장 사이에 통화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12월 4일 새벽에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고위급 검사 2명이 선관위에 출동했다는 주요 제보를 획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란 진상조사단은 검찰과 국정원이 12.3 내란에 직접적인 개입이 있었음을 확보된 자료와 제보를 통해 밝히고자 합니다. 12.3 내란 당일 20시 30분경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정성우 방첩사 1처장에게 선관위에 검찰과 국정원에서 올 거다. 중요한 임무는 검찰과 국정원에서 할 거니 그들을 지원하라 라고 지시를 하였고, 이에 정성우 방첩사 1처장은 23시 50분경 방첩사 대령 8명에게 같은 내용의 명령을 하달했다고 합니다. 당시 배석한 방첩사 신원보안실 중령은 이를 꼼꼼히 메모까지 한 바 있고 수사기관에 그대로 제출했다고 합니다.
검찰이 개입되었다라고 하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법무부가 개입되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법무부와 검찰은 이에 대해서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당시 정성우에게 지시받은 방첩사 인원 중 대령 4명의 검찰과 국정원 개입 관련 진술을 확보했는데 그 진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A 대령, 정성우 처장이 8명이 모인 회의 자리에서 검찰과 국정원을 언급한 사실이 있습니다. B 대령의 진술, 선관위 출동을 앞두고 회의 과정에서 서버를 확보하면 검찰과 국정원이 올 것이고 인계해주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C 대령의 진술입니다. 계엄 선포 이후 선관위 출동 전에 정성우 처장이 검찰과 국정원을 언급했습니다. 라는 진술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 대령입니다. 선관위에 가서 서버를 확보하면 검찰과 국정원이 올 거다. 거기에 인계해주면 된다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라고 4명의 방첩사 대령 진술은 여인형이 정성우 1처장에게 선관위에 검찰과 국정원이 올 거다. 중요한 임무는 검찰과 국정원에서 할 거니 그들을 지원하라는 지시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여인형의 지시와 정성우의 명령 하달 후 12월 4일 0시 37분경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소속 선임과장 부장급 부장검사급입니다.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소속 선임과장 부장검사급은 방첩사 대령에게 전화를 걸고 약 1분 22초 정도 통화를 하였습니다. 이후 0시 53분경 방첩사 대령은 국가정보원 과학대응처장과 약 2분 2초간 통화하였습니다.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선임과장, 방첩사 대령, 국가정보원 과학대응처장 간의 통화 내역은 이번 처음 밝혀진 것으로서 그 한밤중에 누구의 지시에 의해 대검 선임과장은 왜 방첩사 대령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어떠한 내용으로 통화를 했는지, 어떤 실행 계획이 있었는지 밝혀야 합니다.
검찰이 경찰이 신청한 김성훈에 대한 구속영장을 왜 그토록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기각했는지 그 이유와 전모가 드러났다고 보여집니다. 참고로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선임과장은 디지털 포렌식, 거짓말 탐지기, DNA 분석, 사이버 범죄 등을 수사하는 부장검사급 고위검사이고 국정원 과학대응처장은 국가안보수사국 소속 고위공무원으로서 사이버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인형의 선관위의 검찰과 국정원이 올 것이라는 지시와 대검 선임과장, 방첩사 대령, 국정원 과학대응처장 간 한밤중 통화에 이어 대검찰청 과학수사부 소속 고위급 검사 2명이 과천 선관위를 출동했다는 제보까지 확인되었습니다.
예, 무엇보다 선관위로 출동한 고위급 검사 2명 중 1명은 12월 3일 내란 당일 방첩사 대령과 통화한 인원인 대검 과학수사부 선임과장이라고 합니다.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대검 고위검사는 방첩사 대령과 소통한 후에 과천 선관위로 출동한 것으로 12월 3일 내란 관련 실질적인 검찰 개입이 드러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 윤석열 공소장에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국정원은 나옵니다만은 검찰은 나오지 않습니다. 국정원과 수사기관 등 이렇게 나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오늘 밝혀진 부분은 분명히 검찰이라고 적혀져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분은 제보받은 두 사람, 출동했다고 받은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통화한 사실, 방첩사하고 국정원하고 통화한 사실이 최초로 드러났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국정조사 특위에서 5번 질의를 했습니다. 검찰과 법무부는 모두 다 본인들이 조사했는데 이러한 사실이 없다, 뜬 소문일 뿐이다라고만 했을 뿐입니다. 여기에서 수사기관은 대검 과학수사부 소속 고위급 검사 2명이 왜 출동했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사관은 또 몇 명이나 출동했는지, 또 누구의 지침을 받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됩니다. 이처럼 검찰의 12.3 내란 관련 개입이 명백히 드러난 만큼 수사기관은 검찰 개입 여부를 철저히 수사해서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국힘당은 특검을 즉시 수용해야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빠른 탄핵 인용으로 이제는 국정안정과 민생회복을 위해서 함께 힘써주기를 바랍니다.